안녕하세요. 정보보호썰전 사회를 맡은 공병철입니다.
보안 담당자 배재신입니다.
인증심사원 최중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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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시간은 정보보호 및 개인정보보호 관리체계 인증 ISMS-P 인증 기준을 살펴보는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2편 보호대책 요구사항 2.6.7 인터넷 접속 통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통제 목적으로 인터넷을 통한 정보 유출, 악성코드 감염, 내부망 침투 등을 예방하기 위하여 주요 정보시스템, 주요 직무 수행 및 개인정보 취급 단말기 등에 대한 인터넷 접속 또는 서비스를 제한하는 등 인터넷 접속 통제 정책을 수립, 이행하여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보안 담당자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네트워크는 외부망 인터넷, 내부 업무망과 물리적으로 분리하고 있으며 외부망과 자료 연계 시에는 물리적 일방향 환경을 구축하여 필요한 자료를 연계하고 있습니다.
인증심사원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인터넷 연결 시 네트워크 접근 정책을 수립하고 이행하고 있는지 여부를 확인합니다. 중요 정보를 취급 운영하는 개인정보 취급자, 시스템 관리자 등의 인터넷 접속 및 서비스 제한 등의 보호대책을 수립 이행하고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네. 자, 그러면 현장 보안 담당자로서 추가적인 활동은 어떤 활동 하시는지요?
네, 업무용 단말기는 기본적으로 유해 사이트 차단을 위한 보안 장비를 구비하고 있으며 특정 IP 차단 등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인터넷망과 내부망 PC 간 자료 전송은 차단되어 있는지, P2P, 웹하드, 웹메일, 메신저 등의 응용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는지를 주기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외부에 접근하지 않아야 될 사이트들이 차단되고 있는지를 주기적으로 모니터하고 계신다.
네.
네. 그럼 인증심사원은 추가적인 활동은 또 무엇을 하시는지?
네, 추가적으로 외부 악성코드 유입 방지를 위해 유해 사이트 접근 차단을 수행하고 중요 서버에 대해서는 외부 접속을 제한하는지를 확인합니다. 웹서버에서 외부 인터넷 통신이 80번 포트 서비스가 차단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특히 8080 포트들이 외부에 오픈된 서비스인데 방호벽 정책이나 이런 데서 열려 있으면
네, 네,
결함을 또 드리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자, 이상으로 2.6.7 인터넷 접속 통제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최종 정리를 해보자면 우선 주요 직무 수행 및 개인정보 취급 단말기 등 업무용 PC의 인터넷 접속에 대해서 통제 정책을 수립 이행해야 하고요. 주요 정보 시스템, 특히 DB 같은 경우에 불필요한 외부 인터넷 접속이 통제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관련 법령에 따라 인터넷 망분리 대상이 되는 그런 단말기에 대해서는 망분리 대상자를 식별을 하고 안전한 방식으로 망분리가 적용하여야 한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2.6.7 인터넷 접속 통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